안녕하세요. 날개의 다육입니다. 모두들 편안한 하루 보내셨나요? 어, 오늘 아침에 일어나 보니까 전주 지역에 온통 새하얗게 첫눈이 내렸더라고요. 그런데 이제는 이 첫눈이 마냥 반갑지만은 않은 그런 나이가 돼버린 것 같습니다. 오늘은 또 농장에 아침에 가야 돼서 어, 첫눈을 보는 순간 굉장히 걱정이 앞서더라고요. 조금은 씁쓸한 그런 <laughs> 마음이 드는 그런 날이 아니었나 싶은데요. 그래도 다육을 사랑하는 마음만큼은 아직도 첫눈을 보면 즐겁고 행복할 만큼 소녀 같은 마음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도 이런 마음 담아서 저희 날개다육 아이들 어, 영상 착한 가격으로 준비했습니다. 오늘 첫눈을 기다렸던 그 마음으로 준비했으니까요. 어, 저와 함께 잠시 힐링하시는 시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저희 아이들의 영상 지금 시작할게요. 처음 소개시켜드리는 아이들은 바닐라비스 자연군생 아이들입니다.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얼굴 두수도 제법 많고요. 목대도 잘 형성된 바닐라비스 자연군생 묵둥이 아이들 판매 가격 오늘 만원 할 수 있도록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아이 사이즈도 대략 십삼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확인되고 있어요. 어느새 예쁘게 묵혀져 가면서 이렇게 정말 물듦이 예쁘게 올라오기 시작하고 있는 바닐라비스 자연군생입니다. 어, 워낙에 물드는 모습이 예쁘고 고급져서 많은 분들이 꾸준하게 좋아하시는 아이들이죠. 요즘 이 바닐라비스 자연군생 정말 흔치 않기 때문에 이렇게 저희 날개다육에서 착한 가격에 소개시켜 드릴 때 한번 선점해 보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 싶네요. 어, 묵으면 묵을수록 고급스러운 가득한 바닐라비스 자연군생 판매 가격 오늘 만원에 준비했습니다. 영상 속 요 아이들은 뮤즐리 군생입니다. 그야말로 꽃같은 로젯과 물듦을 자랑하는 아이들이죠. 삼사두 한 몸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뮤즐리 군생 아이들 판매 가격 만원 할 수 있도록 소개를 시켜드립니다. 묵혀지면 묵혀질수록 로젯이 코사지처럼 굉장히 예쁘게 어, 굳혀지는 그런 아이들이에요. 아이들 사이즈도 제법 좋은데요. 사이즈 대략 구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확인되고 있습니다. 제법 야무지게 묵혀져 가고 있는 뮤즐리 군생 오늘 판매 가격 만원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 속 아이들은 핑크팬더라는 아이들입니다. 굉장히 야무지고 단단하게 묵혀진 핑크팬더, 어느새 이렇게 뽀얀 분가루와 함께 이름에서 연상이 되듯이 진한 핑크빛으로 물이 들어가기 시작하고 있는 아이들인데요. 굉장히 야무지게 묵혀져서 키우시기 아주 무난할 것 같습니다. 오늘 이 핑크팬더 야무진 돌덩이 같은 아이를 판매 가격 만원 할 수 있도록 소개시켜 드릴게요. 아이 사이즈도 대략 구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사이즈도 크고 야무지게 묵혀져서 꽃보다 더 예쁜 물등과 로젯을 자랑하고 있네요. 핑크팬더, 어, 요번에 새로 출시된 신품종이라고 해요. 묵혀지면 요보다 훨씬 더, 어, 진한 핑크로 물이 든다고 하니까요. 한번 예쁘게 키워보시면 어떨까요? 핑크팬더는 판매 가격 만원입니다.
영상 속 요 아이들은 풍경소리라는 아이들입니다. 모두 한 몸으로 구성되어 있는 자연군생 아이들 풍경소리 오늘 판매 가격 이만 원 할 수 있도록 소개시켜 드립니다. 아이 사이즈가 십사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는 큼지막한 사이즈를 자랑하고 있는 아이들인데요. 바디가 굉장히 맑고 투명합니다. 거기다가 살짝 뽀얀 분가루와 함께 살짝살짝 핑크빛 물듦이 예쁘게 올라오기 시작하는 어, 풍경소리라는 아이인데요. 이름과 생김새가 굉장히 찰떡궁합이라는 생각이 드네요. 굉장히 청아한 아름다움 그런 느낌이 있는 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묵혀지면 훨씬 더 핑크빛이 진해진다고 하니까요. 오늘 이 풍경소리 자연군생 저희 날개다육에서 이만 원에 만나보시는 건 어떨까요? 그야말로 꽃같이 예쁜 그런 아이들이네요. 풍경소리는 이만 원입니다. 파스텔 자연군생 소개시켜드리고 갈게요. 사이즈 큼직하고요. 얼굴 두수도 많은 파스텔 자연군생 아이들 오늘 판매 가격 만원에 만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수형도 동글동글하니 예쁜 그런 아이들이죠. 거기다 어떤 아이들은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철화를 같이 한 몸에 데리고 있는 아이들도 있어요. 어, 이 철화가 또 풀려서 군생이 되기도 하는 굉장히 재밌는 특성을 지닌 아이들이기 때문에 지금은 이렇게 데리고 가셔서 뭐 혹여 철화가 걸려 있는 아이들 얼굴이 많지 않다고 속상해 하실 것 없이 데리고 가셔서 키우시다 보면 철화가 풀려서 오히려 훨씬 더 많은 얼굴로 키우실 수 있는 장점이 있는 아이들이죠. 워낙에 물드는 모습도 굉장히 파스텔 톤으로 핑크핑크하게 예쁜 그런 아이라서 많은 분들이 꾸준하게 좋아하시는 파스텔 자연군생 철화와 같이 엮여있는 아이들입니다. 판매 가격 만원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아이 사이즈도 대략 어, 십이 센티미터에서 십사 센티미터 정도까지로 대품 가까운 사이즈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사이즈도 좋고요. 수형도 예쁜 파스텔 철화 군생 오늘 판매 가격 만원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플라멩고 자연 쌍두 아이들 소개시켜드립니다. 오늘 이 플라멩고 자연 쌍두 큼지막한 묵둥이 아이를 판매 가격 만원에 소개시켜드릴게요. 아직 플라멩고가 머리 하나에도 만원 이상 가격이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요 정도 가격이라고 한다면 거의 득템 중에서도 득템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로젯이 정말 그야말로 꽃같이 예쁜 그런 아이들이죠. 요렇게 보시는 것처럼 정말 물듦 예쁘게 올라오고 있는 아이들이고요. 어, 워낙에 물드는 모습이라든가 로젯이 어, 꽃처럼 고급지고 우아한 그런 아이들입니다. 어, 지금부터 이렇게 물이 들어가기 시작하고 있어요. 한겨울이 되면 정말 아주 절정으로 물듦을 이뤄내는 그런 아이인데요. 오늘은 이 플라멩고 자연 쌍두 아이의 머리 하나 가격에 만나실 수 있습니다. 아이 사이즈도 대품 사이즈인데요. 십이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플라멩고는 판매 가격 만원입니다.
아이스핑키 묵혀진 군생 아이들을 소개시켜 드립니다. 그야말로 하루하루가 다르게 물듦이 어, 파스텔 톤으로 정말 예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형광빛으로 정말 예쁜 물듦을 자랑하는 아이스핑키 군생 아이들, 묵둥이 아이들이고요. 목대도 모두 다 형성이 된 아이들인데 오늘은 이 아이들을 판매 가격 만 사천 원에서요 또 만 이천 원까지 할인해서 영상 준비하고 있죠. 아이 사이즈 보시게 되면 대략 십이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큼지막한 사이즈에 얼굴 두수도 많기 때문에 그야말로 가성비 최고 중에 최고라 할 수 있고요. 요즘 하루가 다르게 정말 예쁜 물듦 자랑하기 때문에 키우시는 재미가 정말 쏠쏠할 것 같습니다. 아이스핑키 군생 너무나 예쁜 물듦을 유지해가고 있는 아이의 판매 가격 오늘 만 이천 원에 소개를 시켜드립니다. 영상 속 요 아이들은 지니아라는 아이들인데요. 저는 요 아이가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예쁜지 자꾸만 눈이 갑니다. 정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살짝 뽀얀 분가루와 함께 보라와 핑크의 중간 정도 물듦이 정말 그야말로 고급스럽게 이를 데 없는 아이들이에요. 영상에 이 예쁨이 전체 다 담기지 않는 게 그저 아쉬울 뿐인 그런 아이인데요. 오늘은 이렇게 예쁜 지니아 자연 쌍두 아이를 판매 가격 칠천 원에 만나보실 수 있도록 소개를 시켜드립니다. 지니아가 워낙에 어, 흔치 않은 다육이기 때문에 조금은 생소하다 느끼실 수도 있고요. 어, 보시는 아이들 머리 하나에도 칠, 팔천 원 하는 그런 아이들이거든요. 오늘은 이렇게 자연 쌍두 아이를 머리 하나 가격에 만나실 수 있도록 소개시켜 드립니다. 아이 사이즈 십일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정말 멋진 고급진 물듦을 자랑하는 지니아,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그런 아이네요. 판매 가격 오늘 칠천 원에 자연 쌍두 아이 만나실 수 있습니다. 몽실이 군생 아이들을 소개시켜 드립니다. 하루하루가 다르게 묵혀져 가고 있는 게 느껴지는 그런 아이들이에요. 오늘은 이렇게 몽실이 사오두 한 몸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군생 아이들 판매 가격 만 원 할 수 있도록 소개를 시켜 드립니다. 이렇게 보시면 그야말로 굉장히 단단한 돌멩이 같아지고 있는데요. 요 몽실이 같은 경우 요런 군생 아이들 아직 시중에 유통이 전혀 안 되고 있는 아이라는 건 아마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저희 날개다육에서 이렇게 얼굴 많은 몽실이를 아마도 전국 최초가 아닐까 싶네요. 판매 가격 만 원에 소개시켜 드리고 있습니다. 아이들 사이즈도 대략 팔에서 구 센티미터 정도로 큼지막한 사이즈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몽실이 군생 오늘 판매 가격 만 원에 만나보세요. 몽실이었습니다. 키스미 군생입니다. 삼사두 한 몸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제법 야무지게 묵혀져 가고 있는 키스미 군생 아이들 오늘 판매 가격 만 원에 만나실 수 있도록 소개를 시켜드립니다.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뽀얀 분가루와 함께 정말 사랑스럽고 고급스러운, 어, 진한 핑크빛 물듦이 너무나 사랑스러운 그런 아이죠. 아이들 사이즈도 제법 큼지막한데요. 사이즈가 대략 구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확인되고 있습니다. 사이즈도 좋고 얼굴도 아주 예쁘게 잘생긴 데다가 이렇게 물등까지 예쁘게 올라오고 있는 키스미 군생 판매 가격 오늘 만원에 만나보시면 어떨까요? 꽃보다 더 예쁜 로젯과 물듬을 자랑하는 아이들입니다. 키스미 판매 가격 오늘 만원에 만나실 수 있습니다. 연지곤지 자연군생 아이들 소개시켜 드릴게요. 삼사두 한 몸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연지곤지 자연군생 아이들 오늘 판매 가격 만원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이 연지곤지는 제가 단언컨대 전국에서 저희 날개다육이 가장 최저가 중에 최저가가 아닐까 싶어요. 요렇게 물드는 모습 예쁜 연지곤지 자연군생이 어, 머리 하나 가격 정도인 판매 가격 만원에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연지곤지 같은 경우는 어, 머리가 요 정도 요렇게 큰 아이들이라고 한다면 아직도 만원 정도 가격이 형성이 되어 있는데요. 저희들은 사이즈도 좋지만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삼사두 한 몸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자연군생이기 때문에 굉장히 퀄리티 높은 그런 아이들이죠. 오늘 이 아이가 판매 가격 만원입니다. 어, 연지곤지가 요 정도 자연군생이라고 한다면 아직도 삼만 원 정도 가격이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저희 날개다육에서 이 연지곤지 주문하시면 그야말로 득템하실 수 있는 기회 중에 기회가 아닐까 싶네요. 아이 사이즈도 십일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연지곤지 자연군생 판매 가격 만원입니다. 생크림 군생 아이들을 소개시켜 드립니다. 사오두 한 몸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피치 생크림 군생 묵혀진 아이들입니다. 오늘은 이 아이들 판매 가격 만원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보통 삼 두 정도 되는 피치 생크림 군생 아이들이 시중에서 만원 정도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죠. 얼굴 두수가 이렇게 오 두 정도 되는 아이들은 거의 대부분 이만 원 가까운 가격 형성되어 있는데요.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는 시중가 대비 반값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아이 사이즈도 대략 십이에서 십삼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확인되는 피치 생크림 군생입니다. 묵혀지면 살짝 뽀얀 분가루가 앉으면서 정말 빨갛게 물드는 모습이 사랑스럽고 고급진 아이죠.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 이렇게 얼굴 두수 많은 피치 생크림 군생을 판매 가격 만원에 만나보실 수 있도록 소개시켜 드릴게요. 환엽 블랙밍크 자연 쌍두 아이들입니다. 요렇게 보시는 것처럼 정말 큼지막한 사이즈와 어, 야무지게 묵혀져 가고 있는 로젯을 형성하고 있는 환엽 블랙밍크 자연 쌍두 아이들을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는 시중가 대비 아주 저렴한 가격 칠천 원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아이 사이즈도 보시면 대략 십이 센티미터 정도로 중대품 정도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까망 시리즈 중에서는 가장 고급진 물듬을 자랑하는 다육이 중에 하나인데 오늘은 요렇게 얼굴 두수가 자연 쌍두로 구성되어 있는 피, 어, 환엽 블랙밍크 중대품 정도 사이즈 아이를 칠천 원에 만나실 수 있는 득템 기회 저희 날개다육에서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네요. 아직까지도 요 아이들 머리 하나에도 보통 요 정도 사이즈라고 한다면 만원 가까운 가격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요. 시중가 대비 굉장히 착한 가격이 아닐까 싶습니다. 어, 환엽 블랙밍크 중대품 정도 사이즈 아이들 오늘 판매 가격 칠천 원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환엽 블랙밍크였습니다. 화이트 엔젤 자연군생 소개시켜드립니다. 오늘 이 화이트 엔젤 보통 보니까 오 두 이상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자연군생 요 아이들 판매 가격 이만 원 할 수 있도록 예쁘고 사랑스러운 아이들을 소개시켜드립니다. 화이트 엔젤 아직까지도 몸값이 굉장히 거만한 아이들입니다. 요 정도 아이들 보통 삼만 원 이상 가격 형성이 되어 있을 텐데요. 저희 날개다육에서 착하고 착한 가격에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아이 사이즈도 대략 십삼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고 있어요. 대품 가까운 사이즈에 얼굴 두수도 맞는 데다 수영도 너무나 예쁘게 잘생긴 화이트 엔젤 제법 예쁘게 묵혀져 가고 있네요. 고급스럽게 이를 데 없는 아이들 판매 가격 오늘 이만 원에 만나보실 수 있도록 날개다육에서 착하고 착한 가격에 다시 한번 소개시켜드립니다. 화이트 엔젤입니다. 퍼플스톤 자연 쌍두 아이들 소개시켜드립니다. 큼지막한 얼굴을 지닌 이 퍼플스톤, 살짝 뽀얀 분가루와 함께 고급진 보랏빛 물듦이 너무나 고급지고 사랑스러운 그런 아이들인데요. 큼지막한 사이즈의 퍼플스톤 판매 가격 육천 원 할 수 있도록 소개시켜드립니다. 아이 사이즈도 대략 구 센티미터 가까이 확인이 되고 있어요. 아직까지도 두수 머리 하나에 보통 칠, 팔천 원 정도 아직 가격 형성이 되어 있는 아이들인데요. 오늘은 저희 날개다육에서 이렇게 자연 쌍두 아이들을 머리 하나 가격에 만나실 수 있도록 육천 원에 소개시켜드립니다. 퍼플스톤이었습니다. 베르테르 자연 쌍두 아이들입니다. 큼지막한 사이즈와 야무진 묵힘을 자랑하고 있는 베르테르 자연 쌍두 아이를 오늘 판매 가격 오천 원 할 수 있도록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정말 야무지고 단단하게 묵혀진 그런 아이들이네요. 뽀얀 분가루와 함께 보랏빛 물듦이 고급스럽게 이를 데 없는 그런 아이죠. 이 아이 묵혀지는 모습 보신다면 정말 모두가 반하지 않을 수 없을 만큼 굉장히 고급지고 또 고급진 다육이 중에 하나인데요. 오늘 요 베르테르 자연 쌍두 대품 사이즈의 아이를, 어, 그것도 묵혀진 아이를 판매 가격 오천 원에 득템하실 수 있습니다. 아이 사이즈도 대략 십삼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큼지막한 사이즈를 자랑하는 베르테르 자연 쌍두 판매 가격 오천 원에 만나보세요. 멀로 삼두 한 몸으로 구성된 자연군생 대품 아이입니다. 오늘 이 아이들 특가 만원에 만나실 수 있도록 영상 준비했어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사이즈 좋고 얼굴도 삼두로 구성이 되어 있는 자연군생 아이들입니다. 아이 사이즈가 대략 십사 센티미터 가까이, 십사에서 십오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는 대품 사이즈의 멀로 자연군생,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 착하고 착한 가격 만원에 만나보세요. 멀로였습니다.
이번에 소개시켜드리는 아이들은 온리유라는 자연, 어, 신상품입니다. 오늘 이렇게 자연군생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온리유 신상품 자연군생 아이를 판매가격 만원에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어, 사, 오두 이상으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 너무나 멋진 물듦의 다육이 중에 하나인데요. 물드는 모습이 이렇게 보시면 가운데 생장점 부분이 더 핑크핑크하게 진하게 물이 들죠. 그러면서도 잎장은 굉장히 짧고 통통해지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온리유, 오직 당신뿐이라는 굉장히 예쁜 이름을 가진 아이, 오늘 요 신상품으로 구성되어 있는 온리유 어, 자연군생 아이 판매가격 만원에 저희 날개다육에서 만나보시면 어떨까요? 아이 사이즈도 대략 십일 센티미터 정도로 큼지막한 사이즈를 자랑하고 있고요. 제법 야무지게 묵혀져 가고 있기 때문에 아주 키우시기 무난할 것 같습니다. 너무나 예쁜 이름과 어, 로짓을 지닌 온리유 신상품 판매가격 오늘 만원에 저희 날개다육에서 소개시켜드립니다. 온리유였습니다. 온슬로우 군생 아이들입니다. 사이즈 좋고요. 얼굴 두수도 많은 온슬로우 군생 아이들 오늘 판매 가격 만원에 만나보실 수 있도록 이렇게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살짝 뽀얀 분가루와 함께 어, 살짝 살구빛 혹은 핑크빛으로 물이 드는 어, 그런 아이들이죠. 워낙에 물드는 모습 예쁘고 로젯도 꽃같이 예뻐서 많은 분들이 꾸준하게 좋아하시는 온슬로우 군생 오늘 판매 가격 만원에 만나보실 수 있는 아이 사이즈는 십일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큼지막한 사이즈에 얼굴 두수도 많은 요 아이들 판매 가격 만원에 어, 온슬로우 군생 아이들 만나보시면 어떨까요? 다육하시는 분들에게는 영원한 원업인 것 같아요. 온슬로우 군생 판매 가격 만원입니다. 벨라도나 군생입니다. 삼, 사두 한 몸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벨라도나 묵둥이 군생 아이들 오늘 판매 가격 팔천 원에 만나실 수 있도록 소개시켜 드릴게요. 아이 사이즈도 대략 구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는 큼지막한 사이즈의 수형도 제법 예쁘게 잘생긴 아이들입니다. 그러다 물등까지 예쁜 그런 아이들이죠. 꽃보다 더 예쁜 로젯과 물듬을 자랑하는 벨라도나 오늘 판매 가격 팔천 원에 만나실 수 있도록 요 예쁜 군생 아이들 소개시켜 드립니다. 드라큐라 철화 소개시켜드리고 갈게요. 사이즈 큼직하고요. 철화 엮임 아주 좋은데다 요즘 탄력받아서 물듬 또한 굉장히 예쁘게 올라오고 있는 드라큐라 철화 판매 가격 만원에 만나보실 수 있도록 소개시켜드립니다. 아이 사이즈 보시게 되면 대략 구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고 있어요. 큼지막한 사이즈에 철화 엮임도 좋고 수형도 예쁜 드라큐라 철화입니다. 이 아이들은 어, 굉장히 붉게 불타오르듯이 피, 어, 핏빛으로 물이 든다 해서 드라큐라라는 이름이 붙은 아이들이죠. 어, 오늘 이렇게 물듬 예쁘게 올라오고 있는 드라큐라 철화를 판매 가격 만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 드라큐라 철화였습니다.
딥레드 자연군생을 소개시켜 드립니다. 삼, 사두 한 몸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딥레드라는 아이들인데요. 딥레드라는 이름에서 연상이 되듯이 굉장히 빨간 물듦이 인상적인 그런 아이들 중 하나이죠. 오늘 이 딥레드 판매 가격 만 원에 만나보실 수 있도록 소개시켜 드려요. 아이 사이즈 십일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는 아이들인데요. 어, 이 아이들은 어, 삼, 사두 되는 커팅 아이들도 보통 이만 원 가까운 가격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머리 하나에도 만 원 정도 하는 그런 아이들인데요. 오늘은 이렇게 저희 날개다육에서 제법 큼지막한 자연 쌍두, 아, 자연군생 삼, 사두 한 몸으로 구성된 자연군생을 판매 가격 만 원에 착하게 소개시켜 드리고 있습니다. 어, 붉게 물드는 딥레드 판매 가격 만 원에 만나보세요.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당분간은 어, 눈비가 계속되는 날씨가 계속된다고 합니다. 모쪼록 건강관리 잘 하셨으면 좋겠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조금 더 예쁘고 다양한 아이들의 구성으로 찾아오도록 할게요. 그럼 모두 편안한 시간 되세요. 안녕. 바이바이.